음, 네, 안녕하십니까. 피클입니다. 오늘은 한번 스페셜 솔저를 해볼 건데요. 처음부터 죽었네. 수류탄으로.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 B급짜리 엠사이원 외에도 B급짜리 마크 십육이랑 피에스지 원이랑 그런 게 있거든요. 피에스지 원이랑 뭐지? 또 뭐 있지? 또 뭐 있지?
덤벼라 카메라에.
기억이 안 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두입니다.
네, 만든 목소리 출연하고요.
근데, 근데 그거 알아요? 님 영상 아직 한 개, 한 개도 안, 안 올림.
잠시만요. 아! 삼 킬 이 대탐. 마음, 조금, 마마.
너 원래 망했어, 그거 알아?
아, 상대편이 돼지이네.
아, 누가 죽고 맞네. 아, 그 볼트 체인지 이럴 수가.
나 엠사이원으로 다 끝내준다. 대리님은 님이 처치하시고요. 하나, 하나.
어, 시시스, 사, 사, 사.
차 들어. 차 뜰까? 나 차신인데. 총 한번 들어줘야지. 빰빠밤, 빰빠바밤.
나도 있었는데.
빰빰빰빠밤. 잠깐만. 잠깐만요. 저기요, 빅보스님.
제가, 제가 브금 내, 내줄까요?
아니, 아니.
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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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대장
삼대장, 삼대장장.
삼대장 삼대장장. 어? 음, 이상한걸? 아, 자동으로 해야죠. 왜 버튼 하세요?
아, 엠사이오는 역시 자동인가봐.
에이씨, 더럽게 못하네. 나,
피가 약하네, 이렇게 빠졌네.
너보다 안 세지.
아닌데. 개똥아. 밑에 쳐다보지 마. 그러면 나한테 죽어. 아, 개똥아, 죽이지 마. 개똥아, 죽이지 마. 개똥아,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조용히 했으면 좋겠는걸?
음, 물, 탁탁.
음,
땅땅, 땅땅.
레스큐 포스네. 아, 뭐 레스큐 포스네. 자,
가스러운 녀석이네.
한번 이번에도 해보겠습니다. 양승은 아, 나 대인님. 대인님 총이 뭐지 근데?
응.
일단 레드 에스브이디인데 뭐지?
무, 무식무식.
설마 A급인가 S급인가 그것이 궁금하다. 터치감도 오십 퍼센트.
음, 트집 잡혀라.
룰루룰루 룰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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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사 킬 육 데스야.
리벤지!
십, 아니, 구 초, 아니, 팔 초, 아니, 칠 초 안에 한 사람을 죽여야 돼.
우와. 안 되네. 중대. 쌍검자비는 의욕이 넘치고 있다. 저 카밀레 못 이기.
자, 자, 이제 곧 만두님이 들어오실 겁니다.
소름 돋네. 네, 저 죽었거든요. 수고, 수고.
자, 자 이제 엠사이어 말고 마크 십육을 한번 보겠습니다. 피에스원을 장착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스테이션 어디 있지? 스테이션이 없네?
아, 아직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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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피에스 꼈다고요?
오, 비급짜리.
아, 뭐, 스나, 스, 스나 떠요?
응.
아, 스나 뜨, 뜨지 마, 뜨지 마. 에, 에.
징계로
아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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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클랜 들어오세요.
스테이션 가자. 네, 잠깐만요. 뭐 허락을 해줘야.
아니, 내 클랜 말고, 내 친구들 클랜이야. 근데 들어오래.
뭔데, 이름이?
응? 봐봐.
시청자 여러분들도 여기에서 클랜 이름 듣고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윤희의 세계라고.
잠깐만, 있는, 있는지 보고.
아, 김윤희의 세계가 아니네요.
잠깐만, 김.
클랜 이름 뭐야?
어, 뭐지, 이건가? 소름 돋네.
아이고,
잠깐만.
내가 그거를 만들까?
아, 뭐래. 아! 김이윤이네요. 왜 내가 뒤에 간 거야?
김이윤 세계. 김,
들어오세요.
김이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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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선수 김이윤.
음, 진짜 있나?
없다. 이제 그거 하죠. 네, 자, 제가 방 판, 제가 방 만듭니다.
스, 스납니까? 스납니까?
아닙니다.
아, 야!
저, 아, 우리끼리 팀 먹자고.
스나해.
우리, 우리끼리 팀 먹자고.
알았어.
싫어, 나 스나만 망하는 거.
그러면 제, 제아디럭스 형 들어오라 해.
지금 없어.
책, 한자 체크 형이랑.
안 돼. 걔 들어오면 벨붕이야.
야, 가자.
가자.
이, 이겼죠. 여러분, 뭐 방송 화면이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뭐 양해해 주세요. 왜냐면 제가 너무 잘하기 때문에.
아, 스나 고수야, 나. 참고로.
어쩌라고, 나 돌격고수야. 스나도 못하는 게.
스나, 어, 뭐야. 개똥아. 개똥아, 뭐임?
잠깐만. 잠깐만. 공, 공격하지 마봐.
응, 이용.
잠깐만, 내가 이래야 돼. 음, 이 얍삽한 놈. 이 얍삽한 놈.
빼꼼. 아, 빵야, 빵야.
비급짜리 카모 엠팔 칠공육 레벨.
나는 B급짜리 골드 엠팔 친구인데.
내게 너보다 쌤. 음, 아이고야. 아이고, 핵 못하네.
잠깐만. 빵야.
스나 못, 스나 못하잖아요.
안 와.
나 샷으로 나 충분히 이겨.
안 와.
아, 나 유티에스가 꿈, 꿈인데. 근데 엠팔칠공에 투디원 장전도 멋져.
아, 개똥아.
아, 너, 너, 너도 샷 써. 바보 같은 놈아.
똥 까지 마.
너도 샷 써, 그럼. 아이고, 샷 너무 잘 쓰죠, 저.
알았어.
너무 잘 쓰죠.
아, 돌격총이야. 야, 돌격총 대좀 붙자.
돌격 없잖아, 바보 같은 놈아.
있어, 바보야.
뭐래, 없, 없잖아.
있어, 바보야.
아니, 그, 지금?
아니?
지금 없잖아.
응.
아이고, 여덟 발로 없애, 없애줄게. 없애는 드릴게.
야. 살려는 들을게. 안 와.
없애는 드릴게.
개똥아.
하나 샷, 하나 샷, 샷충. 샷충. 영상 제목에 샷충 만두 이렇게 올리세요, 그럼.
싫어, 개똥아. 니나 이 개똥아.
어?
니나 이 개똥 다섯.
어딨지? 어? 이, 어딨지?
빵이야.
아, 소름. 아. 안 돼. 드디어 죽었어. 아, 왜 나오다니 와. 샷 하자.
응.
남자는 샷. 아무 엠팔 칠공. 누가?
빵이야.
스나야. 샷이 더 좋은데. 위풍당당. 저 들어간다. 위풍당당.
위풍당당하게 들어가.
안돼, 한 방만 맞으면 죽는 이런 위험한 상황이잖아. 그렇지만 만, 만두 깐뜨롤.
안 와.
소름.
<laughs>
소름. 저 너무 잘해요. 저 소위치고 진짜 잘해요.
잠깐만, 까지 마. 아!
이겼다.
잠깐만. 무게를 좀 바꾸고 와야 되겠어.
안돼, 오늘.